3절만 다시 3절만 보여주세요. 오늘 우리가 잘 아는 이 말씀 다시 한번 레마의 말씀으로 좀 붙잡고 이 말씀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한번 같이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그대로 띄워주세요. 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시간 부르짖어요. 그죠? 우리 부르짖을 겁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겠다 약속해 주십니다. 이 확신을 갖고 여러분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게 오늘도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나는 응답의 확신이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길 바라고요. 기도하시길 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도마다 응답의 열매가 꼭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하나 그냥 말씀 띄워줘 보세요. 네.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크고 은밀한 일이라고 하는 것, 크다라고 하는 것, 큰 일 and 은밀한 일이에요. 큰 일, 영어 성경에 great thing 그랬어요. 이건 뭐냐면 위대한 일이에요. 이건 사람이 도저히 할 수 없는 일, 그 큰 일을 내게 보이리라. 그러니까 내가 인생을 살면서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 있어요. 이건 하나님이 개입하셔야만 하는 일. 이런 일들이 우리의 일상에 너무 많아요. 오늘 이제 본문 말씀에도 예레미야에게 그런 상황이 있었고, 자, 그 큰 일을 누가 하시는가? 그 큰 일에 누가 역사하시는가? 우리 하나님께서. 자, 그런데 그 큰 일이 되어지는 것은, 자, 누구에게? 부르짖는 자가 그 큰 일의 해결함을 받는다는 겁니다. 네. 내게는 도저히 내가 해결할 수 없는 큰 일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에게 그 큰 일을 해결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자의 큰 일이죠. 은밀한 일, 여기 은밀한 일, unsearchable things 그랬어요. 이게 도저히 찾을 수 없는, 그러니까 나는 내가 건강도 찾고 돈도 찾고 우리는 뭘 행복도 찾고 찾으려고 막 그러는데 이건 네가 못한다는 거예요. 네 소관이 아니고 이건 부르짖는 자가 찾는다는 겁니다. 네.
자, 오늘 여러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답답하고 어렵고 큰 일을 우리 주님이 해결해 주시길 바라고, 할렐루야. 그리고 은밀한, 내가 무언가를 지금 찾으려고 노력해도 못 찾는 나에게 플러스가 되는 그런 것들을 부르짖음으로 기도함으로 찾아내서 내 것으로 취하는 그런 오늘 이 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이 예레미야 33장 이 말씀은 예레미야 이야기잖아요. 예레미야. 여러분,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예요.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지금 이 말씀을 주시는데, 예레미야는 지금 너무 큰 일, 도저히 자기가 해결할 수 없고 찾아낼 수 없고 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 일을 이 예레미야가 만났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유다의 선지자입니다. 요시야 왕 때부터 시드기야 왕까지 활동했던 아주 대선지자예요. 예레미야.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그 예레미야가 어떤 선포를 해요? 남유다 망한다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 이 나라 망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선지자가, 그 당시 선지자는 뭐 대단한 하나님의 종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무시를 못해요. 모든 백성들의 여론은 선지자 말에 따라 움직여졌습니다. 예레미야가 말합니다. 이 남유다 망한다고요. 왜 망하는가? 왕부터 시작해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은 이 남유다를 바벨론 회초리를 들어서 때리실 건데 너희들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맞아야 된다. 맞아야 된다. 그 맞음의 결과가 뭐냐? 나라 망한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선포했을 때 이 시드기야 왕은 너무 싫었던 거예요. 왕으로. 아니, 왕이 듣기 좋은 말은 뭐예요? 나라가 잘 된다고 얘기해야 되고, 아이 지금 어려워도 나라 끄떡없다고 말해야 되는데, 예레미야는 지금 이 나라가 망한다고 자꾸 얘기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시드기야 왕이 이 예레미야를 갖다가 그냥 우물에 쳐넣기도 하고 채찍질을 하기도 하고, 너 그 말만 하지 마. 이 남유다 망한다는 말만 하지 마라. 결국은 말을 안 들어요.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의 소리 듣고 말해야죠. 계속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이 남유다 망한다고. 결국 왕이 예레미야를 그 왕궁 안에, 다른 데다 가두면 또 내통할까 봐 왕궁 안에 가둬버려요.
오늘 1절을 한번 좀 봅시다. 1절. 그러니까 지금 이 예레미야에게 닥친 이 상황은 너무 큰 일이에요. 본인이 사람이 해결할 수 없어요. 뭔가 답을 도저히 찾아낼 수가 없어요. 자, 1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자, 보세요. 예레미야가 어디에 있다고 그랬어요? 지금 시위대 뜰에 갇혀 있는 거예요. 이 시드기야 왕이 너 아마 서로 짜고 짜는 게 아니라 그 회유를 했을 거예요. 너 남유다 망한다는 말 안 하면 내가 너 그냥 살려줄게. 아니에요. 남유다 망한다는 거예요. 울면서 얘기해. 이 남유다 곧 망합니다. 회개하십시오. 시위대 뜰에 왕궁에 가둬버렸어요. 감옥에. 자, 여러분, 지금 예레미야는 이제 너무 힘든 상황. 이 나라가 망한다는 말을 하는 그 예레미야 마음은 찢어졌을 겁니다. 아니, 내 백성이 망한다는데 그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래서 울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왕부터 정말 죄를 무릅쓰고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했어요 돌이키며 회개하며 돌아와야 되는데 오히려 예레미야를 가두고 그 말만 하지 말라고. 이건 위선입니다. 자, 예레미야 입장에서는 지금 너무 암담한 거예요. 나가서 이 말을 조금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서 깨닫게 해야 되는데 갇혀버린 상황. 그때 여러분, 하나님은 그 시위대들에 갇혀있는 그 감옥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찾아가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찾아오세요. 우리가 못 느껴요, 그걸. 하나님이 찾아오셔도 그 느끼는 영감이 있어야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내게 수도 없이 말씀하시고 해도 못 깨달으면 못 깨닫는 거예요. 그걸 모르는 거예요. 기회가 내게 아무리 와도 영적으로 민감하지 않으면 성령의 어떤 성령님을 통해서만이 부르짖음을 통해서 부르짖을수록 영적 시야가, 이 시각이 좀 밝아지는데 그 영안이 열리기 전에는 하나님이 오셔도 못 느끼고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귓구멍이 막혀서 안 들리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시위대들에 갇혀 있었지만 예민했어요. 주님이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해 주시고 그를 위로하십니다.
그의 눈물을 하나님은 보셨던 거죠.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함, 다른 상황과 어떤 권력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고 그 말을 직언했던 예레미야, 하나님은 너무 그를 귀하게 여겼어요. 그 절망 꽉 막힌 그 상황에 우리 하나님은 그 뜰에 찾아가 주셔서, 두 번째로 찾아가 주셔서, 여러분 시위대 뜰에 갇혀 있었던 그 암담한 상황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에게 말씀하실 때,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그 감옥의 예레미야는 어땠을까요? 그 감옥은 여러분 희망의 장소가 되고 다시 일어서는 장소, 모든 사람은 그 감옥이 절망과 낙심과 포기에 죽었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할 수밖에 없지만, 예레미야는 그 시위대 뜰 감옥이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장소가 되고, 와, 하나님이 나에게 위로를 주시고 그 누가 지금도 왕부터 모든 사람 측근들이 자기를 비난하고 입을 꼬매려고 막 그런 상황인데도 말이죠, 하나님은 자기를 찾아와 위로해 주시고 잘했다, 내 아들아 잘했다 격려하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런 말씀을 주신 거예요. 오늘 2절을 한번 봅시다. 우리도 이 음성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자, 시작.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그러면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너 지금 그 큰 일 내 힘으로 안 될 것 같지? 예, 내가 할게. 너 지금 답이 안 보이고 암담하지? 내가 찾아줄게. 내가 길을 보여줄게. 그 하나님이 지금 하시는 말씀이, 따라합시다. 여기 2절 말씀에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께 부르짖을 거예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일만 버려놓고 그냥 나 몰라라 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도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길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로마서 4장 우리 17절 말씀입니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이거예요. 그래서 큰 일을 하시고 못 찾는 일을 찾게 하시는 분이신 거예요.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는 건 이건 큰 일이에요. 위대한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예. 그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되게 하시고 성취하시는 그 여호와가 우리에게 응답하시겠다는 겁니다. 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이 확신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내 어떤 상황에 여러 가지 일들, 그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나는 믿습니다. 네. 나중에 여러분, 예레미야가 이제 하나님 그 상황에, 절망적인 상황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찾아오셔서 새 일을 이제 행하시겠다라는 약속을 주시는데, 그 결론만 우리 읽고 어떤 일들이 앞으로 일어날 것인가. 자, 기도하는 자에게 이런 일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건 큰 일이에요. Unsearchable, 도저히 내가 감당이 답이 안 나오는 일인데 우리 하나님은 답을 주시겠다. 그게 새 일이고 하나님의 일인데, 일하시는 그게 하나님의 일인데 그 일을 성취하시겠다고 하는데, 자, 오늘 결론 그 스크린 한번 좀 보여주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새 일이, 자, 오늘 이제 6절부터 쭉 나오는데 제가 안 읽고 그냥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이게 하나님의 일이래요. 부르짖는 자에게 이 일을 성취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이걸 찾게 하시겠다고. 이제 searchable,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이제 unsearchable이야. 찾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어떤 일, 자, 이 일이 이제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읽습니다. 시작. 치료, 평안, 풍성케 하신다. 여러분, 하나님의 치료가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있길 바랍니다. 또 여러분, 그 두 번째, 하나님이 하시는 새 일, 하나님의 일이에요. 자, 읽습니다. 시작. 회복을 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신다. 자, 이 시간 여러분 하나님이 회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뭔가 여러분 주저앉아 있는 상황에 하나님이 다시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이 일을 성취하시겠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예요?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모든 복을 누리게 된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복을 누리게 된다. 하나님의 영광, 영광이라고 하는 건 제가 로마서 강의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눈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불기둥, 구름기둥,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보여지는 게 영광인데, 내 삶 속에서 와, 하나님이 하셨네, 하나님은 살아계시네, 이런 일들, 하나님의 영광이 보여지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일을 행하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자, 오늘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잘 마음에 새기시고, 자, 너는 내게 부르짖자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그냥 우리가 암송하는데 이 말씀이 어디, 왜 어떤 배경에서 나왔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이해하면서 우리도 정말 예레미야처럼 갇힌 바 되는 상황에 놓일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그때 부르짖는 자에게 아무리 갇혀 있는 것이 어떤 상황, 어떤 여건이라도 하나님은 찾아오시고, 부르짖을 때에 찾아오시고, 부르짖을 때에 그 사람에게 말씀해 주시고, 무슨 말씀을 해 주시는가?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네가 지금 어떤 일을 못하냐? 그게 큰 일이냐? 그게 도저히 못 찾, 네가 해결을 답을 못 찾는 일이냐? 그 일을 내가 성취할게. 할렐루야! 오늘도 그 하나님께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며 부르짖는 이 귀한 밤 되기를 바랍니다.